방독면 안 쓰겠다. 한 발짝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나오시려면 좀 성큼 나와주셔야 되는데 좀 반발짝 나오신 것 같은데. 과감하게 딱 나와주셔야 되는데.
아, 솔직히 쓰고 싶습니다.
예, 그럼 쓰십시오. 예, 그러면은 벽에 네 분이 쓰시는 걸로 하고 김성수 교육생은 안 쓰는 걸로. 알겠습니까?
아!
만약에 들어가셔서 많이 힘들어한다 그럼 자기 거 벗어서 주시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도 됩니까?
예, 그러셔도 됩니다.
아!
그게 될지 안 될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자, 준비되었습니다! 자, 큰 목소리로 교감하게 화이팅 크게 외치고 한번 입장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알겠습니까? 하바나 화이팅. 알겠습니까? 하나, 둘, 셋. 하바나 화이팅! 좋습니다. 자, 입장! 자.
벽으로 보십니다. 벽으로. 벽으로 보십니다. 벽으로. 자, 빨리 빨리 빨리. 이쪽 벽으로 붙어서 벽으로 벽으로 보십니다. 벽으로 벽으로 보십니다. 벽으로.
어?
주먹. 자, 따라합니다. 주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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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가 이렇게 작아가지고 주먹.
주먹.
자, 이렇게 교관의 지시를, 자, 교관의, 자, 이렇게 말씀이 많으시면 저는 그 말씀을 다 들어요. 알겠습니까? 움직이시면 나머지 팀원들도 다 같이 죽이시는 겁니다. 자, 교관이 실시하시는 방독면을 벗어서 자신의 오른손을 들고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실시!
나 호흡이 막혀서 그래. 잠깐만.
나머지
잠깐만. 호흡이 안 들어가.
It's not the same, and the only way to say it is say it's better. I stand by you if you stand by me. I think it's time that I reveal it, 'cause I believe it. It's
자, 이제 여러분들 이제 해상훈련하러 이제 구보로 이동할 겁니다. 알겠습니까? 예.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빨리 옵니다, 빨리. 빨리 뛰어옵니다.
안녕하세요.
일렬 횡대.
안녕하세요.
일렬 횡대. 아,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제 통솔하에서 훈련을 받습니다. 알겠습니까? 아, 목소리 봅니다. 목소리가 작습니다. 알겠습니까? 우렁찬 함성 산발 당선! 좋았어요. 함성! 여러분들 여기까지 오느라고 고생 많이 했습니다. 힘들었죠? 아, 목소리가 안 나와요, 이거. 힘들었습니까? 에, 여러분들 저는 이제 여기서 시동을 껐습니다. 알겠습니까?
네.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서 저 해안까지 수영을 해서 나의 자신과 인내력을 한번 과시해 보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아니, 배로 좀만 더 대주시면 되죠. 아니요.
아니, 여기서 저희를 버리신다고요?
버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을 떨어뜨리는 겁니다.
그래요. 저희가 지금
심장이 벌렁벌렁거려요 아주.
자, 지금 심장이
상황 나 들어가지도 못해.